가오치항의 이른 아침입니다. 이제 친구 배가 항구를 출발합니다. 한번 보세요. 바닷물이 뭔가를 말하고 싶어 합니다. 이 일렁임 한번 보세요. 이제 해가 뜹니다. 뒤로 보이는 저곳이 우리가 출발한 가오치항입니다. 바다에 빠진 저 아침 해를 보세요. 뭐라 행언할 수가 없습니다. 윤설입니다. 윤설. 그야말로 장관입니다. 대단합니다. 우리 배는 먼 바다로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바다가 조용하고 평화롭죠. 남해 바다는 호수 같은 데가 많이 있습니다. 지금도 그런 부분입니다. 저기 보이는 배가 그 유명한 사량도행 여객선입니다. 대단히 크죠. 바다에도 길이 있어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배들이 분주하게 오고 가고, 저 배는 엄청 빨리 가네요. 저기 보이는 게 이제 등대입니다. 어느 여가수의 등대지기라는 노래가 생각납니다. 그죠? 갈매기 날개짓 제가 정말 잘 포착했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 뭐 100점입니다. 이것은 귀한 거죠. 드뭅니다. 이렇게 딱 순간을 포착한다는 것은. 이제 울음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암수 같습니다. 그죠?
우리는 지금 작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중이고, 아까 그 가오치항에 정박되어 있는 그 여객선이 사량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하루에 한 우리가 8시간 이상 작업을 마쳤습니다. 이때가 한 2시 시죠. 가오치항과 사량도는 참 좋은 여행 코스입니다. 통영으로 오세요. 가오치로 오세요. 감사합니다.